이번에 저희가 반려견 훈련용 포지션 박스를 새롭게 업그레이드해서 보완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. 기존의 이 포지션 박스는 앉아, 엎드려, 기다려 이런 훈련들을 우리가 가르칠 때 동작을 형성해주는 그런 장점이 있는 포지션 박스였는데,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본 자세, 우리 정면 앉아, 측면 앉아 기본 자세 훈련할 때 훨씬 더 부드럽게 연결시켜주는 그런 그 연결 동작까지 강화시켜 줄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제가 제품을 직접 설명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 제품이 이 제품인데, 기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철저하게 그 사용자 편의를 많이 중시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보호자님들이 이런 포지션 박스를 가지고 앉아, 엎드려, 기다려 와 훈련들을 할 때 끝나면 이렇게 접어서 수납을 할 수 있게 만들었다 보니까, 아무래도 수납을 용이하도록 만들다 보니까 이런 높이도 좀 낮고 그런 측면이 있었는데, 이번에 저희가 이렇게 새롭게 출시한 이 포지션 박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 제품보다 높이가 높고요. 그리고 바깥으로 이렇게 펼쳐집니다. 그래서 겁 많은 반려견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올라오는 것조차도 처음에 좀 이렇게 어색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펼쳐놓고 이 위에 올라와서 이제 간식을 준다던가 이렇게 교육을 하다가 나중에 이렇게 세워서 하시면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우리가 기본 자세 훈련할 때 이렇게 이쪽은 이렇게 잠금 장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정면 앉아를 가리키다가 측면 앉아로 기본 자세로 이렇게 돌릴 때 여기서 바로 연결 동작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박스의 후미 부분이 약 45도 정도로 이렇게 각도를 줘서 반려견이 이 안에 들어오기 좀 더 용이한 측면이 있는 거죠. 그리고 높이가 좀 더 높아지면서 반려견이 이탈을 방지하는 측면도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이렇게 구도로 설명을 드렸는데 반려견을 대동해서 한번 훈련을 직접 해보면서 어떤 장점이 있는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포지션 박스의 가장 큰 장점이 이 박스 안에서 앉아, 엎드려, 서, 이런 식으로 동작을 형성해주는 그 장점이 있습니다. 자, 엎드려. 그리고 엎드렸을 때 이 뒷다리가 틀어지지 않게 잡아주는 장점이 있어서 고관절이나 그 슬개골 안 좋은 친구들한테도 그 뒷다리 근육 강화에도 도움이 되는 측면이 있고요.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포지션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쪽이 개폐가 됩니다. 그래서 개폐가 되기 때문에 이 자세에서 엎드린 상태에서 자, 따라 이렇게 측면에 와서 앉는 이런 기본 자세가 훈련이 된다는 거죠. 그리고 다시 정면 앉아를 이렇게 앞에, 그리고 따라, 옆으로 와서 앉는, 요 동작이 연결 동작이 가능하다는 겁니다. 그리고 겁 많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 포지션 박스를 전부 다 이렇게 개폐를 해서 이 앞에서 이렇게 훈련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, 그 다음에 나중에 이렇게 박스를 닫아주면 되겠죠. 장시간 이 엎드리게 하는 훈련을 할 때는 이렇게 박스를 닫아준 다음에, 자, 엎드려, 닫아준 다음에 이제 멀어지면 자연적으로 대기 훈련까지 되겠죠. 대기 이탈하는 개들이 많은데 이런 포지션 박스를 활용해서 야외에서 대기 훈련을 한다면 이탈하지 않고 이 박스 안에서 이 바른 자세로 장시간 기다릴 수 있는 이 대기 훈련까지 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 IGP 훈련하는 이런 훈련사분들은 짖어를 훈련할 때 개들이 짖을 때 점프를 뛰기도 하고 짖으면서 좌우로 개가 몸이 이렇게 움직이는 경향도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이 포지션 박스에서 짖어 훈련을 하면은 그 그림이 잘 나오겠죠. 그리고 정면 앉아를 훈련할 때도 이 박스를 활용해서 훈련하면 훈련이 잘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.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앉아. 자, 히야. 자, 따라. 그렇지. 자, 앉아. 기다려. 정면 앉아 훈련할 때 여기서 히야. 야, 이렇게 하면 바른 자세로, 그렇지, 정면에 앉는 이런 훈련도 가능합니다. 네, 앉아, 엎드려, 서, 그리고 기다려, 이런 훈련을 할 때 이 포지션 박스가 상당히 유용한 장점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, 우리 짖어 훈련, 그 뭐 hold and bark 이런 그 IGP 훈련하는 그 훈련사분들도 이런 포지션 박스를 활용해서 훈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레비, 레비.
쨌! 자, 지금 보신 것과 같이 이 포지션박스 안에서 짖어 훈련을 하면 개들이 이탈하지 않고 뒷다리가 이 포지션 박스를 이탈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 박스 안에서 짖을 수 있는 그런 행동이 강화될 수 있는 또 이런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obedience 훈련하는 이런 훈련사분들 그리고 보호자분들은 이렇게 박스 안에서 반려견이 정자세로 뒷다리가 틀어지지 않게 오랜 시간 동안 이탈하지 않고 대기 훈련도 할 수 있고, 아무래도 이 동작이 틀어지지 않는다는 이런 장점이 아주 저 개인적으로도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에듀펫 포지션 박스는 대, 중, 소 세 가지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대형견부터 시바견, 진돗개 같은 좀 슬림한 체형의 중형견들, 그리고 비숑 프리제, 말티즈, 포메라니안 같은 이제 소형 품종들도 견고하게 앉아 엎드려 기다려 훈련, 정확한 자세, 그리고 정면 앉아, 측면 앉아, 훈련사들이 가리키는 수준까지 여러분들이 집에서 내 반려견을 직접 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성 제품이니까 직접 반려견 교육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